이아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별성입니다. 자, 지금부터 주작몬 던전 쉬운 모드 한번 솔플로 도전해볼 건데요. 일단은 준비한 게 강화 강폭화 하나 준비했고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친밀도 아바타까지 준비했습니다. 친밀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 네, 공격력, 디지몬 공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한번 준비를 했고요. 던전 강타 안 된다고요? 주작몬은 저기 버드라몬은 돼요. 제가 알기로 버드라몬 가루다몬 되는 걸로 아는데. 자, 일단 주작몬 쉬운 던전에 입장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질차 한 번씩 부탁드리고 유튜브 독하기 좀 한 번씩 아리가또. 이제 아이 좋아하는 대신 이거 밀고 있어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타 안 된다고요? 강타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뭐. 한지호로 지금 바꾸기에도 지금 애매한 게 안 팔, 이게 좀 비싸가지고 어, 강타 안 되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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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무심코, 아, 이거 계속 때리면 안 돼, 친구야, 알지? 일단은 제가 주작몬 던전 그냥 어려 보통 난이도 그 일반 난이도 던전에서 버드라몬 또 못 깼거든요, 혼자서. 그것도 풀 버프 받은 상태로. 일단은 주작몬 깨는 게, 아, 버드라몬 일단은 한번 깨, 버드라몬이라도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얼마나 많이 걸려도. 전동민님 안녕하세요. 될 거 같은데 이거? 이거 컨트롤만 잘하면 일단은 나중에 터지는 게 문제긴 한데. 세 시간이요? 어, 세 시간이니까 삼 티에 팔게요.
자, 일단 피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이 스킬 쓸 때마다 일단 피가 이 퍼센트씩 깎이는데, 아, 미타 일 점 팔이에요? 음, 일, 일 티에 팔게요. 자, 좋습니다. 내일 열 시부터 몇 시까지 점검이냐고요? 저도 그건 잘 모르겠어요. 보통은 뭐 한 시나 열두 시까지 하지 않나? 자, 일단 삼십삼 퍼센트까지 깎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네네네. 저는 던전 잘 안 돌아요. 남한테 피해주는 게 싫어서. 야, 족박았다, 이거. 족박았다. 족박았다, 이거. 화상 걸렸네. 일단 죽진 않았, 맞아도 죽진 않네요. 일 도 화상에 걸릴 뿐. 견딜만 하네. 자, 좋습니다. 피 구 퍼센트까지 깎았고요. 이제 피 칠 퍼센트입니다.
일단은 제 액자몬이 공격 오천칠백이거든요. 버드라몬까지는 일단 솔플로 가능하네요. 네. 보통 난이도에서 버드라몬은 어려웠는데, 네, 여기는 잡아지네요. 자, 잡았습니다. 버드라몬 잡았고요. 일단은 화상 좀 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화상 좀 풀고 갈게요. 아, 이런 화상 안 풀-, 화상 이거 좀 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삼 분 동안 기다립시다. 지나면서 이 분 화상 좀 풀고 갑시다, 님들아. 지나면서 이렇게 화상 좀 풀읍시다. 어. 자, 이 분 남았는데 여러분들 좀 오래 걸리네요. 네. 아, 나 이것도 안 꼈다. 나 공칩 하나도 안 꼈네. 공칩 하나 더, 하나 더 꼈어야 되는데 이거 안 꼈네요. 음. 그거에 비하면은 그래도 좀 빨리 깼네요. 자, 여러분들 추천 절차 유튜브 녹화기 잠식 아리가또. 풀강이냐고요? 예, 공십이 강일걸요? 공십이 극인데? 네, 공십이 극이에요. 예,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버드라, 가루다몬, 가루다몬은 솔플 안 되겠지? 몸이 안 되니까 안 될 것 같은데, 가루다몬은. 가능할라나? 좀 쉬워졌으니까? 그냥, 현덩 같은 경우에는 마, 그냥 두드려, 그냥 현덩 같은 경우에는 스킬 같은 거 맞아주면 되고, 막, 스킬 나오면 피하면 되는데, 이거는 좀 까다로워서 스킬 패턴이, 얘는 어떻게, 안 될 것 같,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일단 한번 도전은 해봅시다. 도전해봐야죠. 음. 도전은 해봐야죠, 님들아, 뭐. 그러니까 이거 장판까지 좀 맞는다 치면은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어, 어쩔 수 없죠, 뭐. 그럼 도전은 해보, 죽든, 죽더라도 도전은 해봐야죠, 님들아.
알파몬으로 한번 해볼까? 알각으로 한번 해볼까요? 알각으로 한번 도전해볼까? 알각이 그래도 공격이 높고 체력이 좀 높으니까. 잠깐만요. 이거 생나중 받으면 될 것 같은데? 안 되냐? 왜 안 되지? 아, 나 그냥 얘로 도전해볼게요. 알각으로 도전해봅시다. 어. 알각으로 도전해봅시다, 님들아. 알각으로 한번 도전을 해봅시다. 자, 체력 구천오백십이고요. 어, 공격 육천구백삼십육인데, 자, 오버클릭까지 쓰면 칠천사백팔십입니다. 때려 잡, 때려, 그냥 두드려 패겠습니다. 자, 와라. 와라, 진짜로 내가 두드려 패준다. 와라. 자, 광폭화 쓰면은 능력치 팔천칠백. 자, 우리 새로운도 어서오세요. 맞아, 그냥 맞아. 맞아, 그냥 맞아. 괜찮아. 괜찮아, 버텨, 버텨, 버텨. 넌 강하다. 넌 강해. 넌 강하니까 버텨. 이수 데미지가 만 사천팔백팔십구에 추가 데미지까지 있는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아직 이렇게 조그만한 쪼꼬미들한테 맞아도 돼. 넌 버틸 수 있어. 괜찮아, 넌 강하다. 넌 강하다. 이 쪼꼬미 맞아도 돼. 쪼꼬미 맞아도 돼. 괜찮아, 괜찮아. 제일 큰 거는 이제 큰 장판이란 말이야. 이거 괜찮아, 괜찮아. 그냥, 그냥 때려. 야, 좆됐다, 이거. 야, 이거 좆됐다. 어떡하냐, 야, 이거. 화상이. 초보자 스펙으로 도는 거 같냐고요? 아니요, 그래도 어느 정도 스펙 맞춰놓고 지금 도는 건데.
안돼! 이스젠 거의 한 만 팔천 정도 돼요. 아, 만 사, 그냥 만 오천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가르다가 안 되네. 저걸 피했어야 됐나? 아, 왜 알각으로 도는 거냐고요? 그게, 이게, 얘 뭐냐, 얘, 어, 액자가 있는데, 액자가 화상에 걸린 상태라서 좀 더 걸리는 것, 걸, 기다리는 것도 귀찮아서 알각, 알각이 더 공격이 세가지고 두드려 패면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역시 안 되네요. 아, 일단은 녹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